아니야, 저 여덟
이거 변신 바꾸고 난 다음에 색깔이
점일 엠티엔 밑줄
시에는
너무 참
양반동
여덟 시에는 안 살겠습니다.
이게 걸린 건지 안 걸린 건지.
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게?
색이 좀 흐리멍덩해가지고.
제 개돼지예요? 여덟 시 일 분이니까 살게요. 아리아의 증사가 이거구나. 야, 이건 뭔데? 야, 오 퍼센트로 도전하는 거야? 여기서는 뭐, 뭐 여기도 나오는 거 맞아?
에스알티는 뭐지?
아, 영혼까지 나오는구나.
왜 왕이 왕이
아, 빨간 장판 한 두 번만 나와주면 얼마나 좋을까?
유럽 작인가 이거?
와, 가슴 존나 커! 와, 볼링공인 줄?
월던에.
클로즈업 될 때 장난 아닌데?
다.
아, 빨간 장판 하나만 줘. 아, 택진이 형. 아, 진짜. 어? 야, 나오는 게 약간 다른데? 방금 이렇게 돌다 나왔어, 형들. 아니야. 아, 진짜 장난치지 마. 아, 장난치지 마. 아, 왜 그래, 진짜. 아, 진짜 농담 아니라 이거 한 마리도 안 나오고 그러면 나 패키지 만든 새끼 재밌는 거 잘 만들어 놓으셨네요. 아, 진짜 하나만 줘. 아, 기본이 녹색이에요. 근데 뭐 녹색 개 잘 나온다 그래요, 형님. 약 올리나, 이씨. 기본이 녹색이에요, 형님. 죄송해요, 형님. 여섯 개! 여섯 개 나쁘지 않고 아직 저 무과금 아닙니다. 두 개면은 됐다. 이거는 하나는 나오겠다. 변신 쪽은 뭐 여기서 일단 하나 나오면 무조건 이득입니다. 아, 진짜 나는 이런 운이 너무 없어. 아, 왜 나만 안 줘? 아, 씨. 난 여기서 좋은 추억이 없어요. 이러면 씨 안 사지. 나 바본가? 진짜 여기서 빨간 장판 하나도 안 나오면 나 다음에 진짜 다음 주 패키지 넘어갑니다. 안 사요 진짜. 농담 아니에요. 지금 고딕체로 얘기하는 겁니다. 아! 아, 택진이 형! 아, 택진이 형! 어, 왔어! <laughs> 됐어! 하나만 주면 열심히 하겠습니다. 하나만 발려! 우와, 말도 안 돼! 아, 진짜 하나. 아, 얼마 안 남았어. 다섯 개 남았어. 아, 무과금 아니잖아. 아, 아, 말도 안 돼. 아, 진짜. 왜? 우리에게 합성이 남아있으니까. 아직 안 끝났습니다. 파란 색깔 누가 알아요? 존나 많이 나올지? 다섯 개. 다섯 개 나와주면 역전이야. 촤! 다섯 개! 그렇지! 그렇지! 지렸어. <laughs> 빨간 색깔 떴어! <laughs> 빨간색 뜨면 뜬 거라고 했거든. 빨간 색깔. 번개 빨간색 떴어요. 부활 아니야? 씨발. 촤! 아유. 아니, 아구 악력 힘이 이렇게 없으면 어떡해. 병신 같은 거. 한 번 더. 한 번 더. 아직 기사회생. 안 돼. 아, 안 돼. 아, 왜 이렇게 못 싸워. 쑤셔! 그렇지! 이번 패키지 멘징 촤! 자, 이 왼쪽은 일단 됐습니다. 왼쪽은 됐어요. 음, 엄마, 나 너무 떨려. 아, 아, 아! 뻥! 아우. 다음 뻥! 한 번 뻥 남았다? 아저씨 뻥이요! 빨간색 뻥! 아유. 아, 이거 안 되면 그냥 또 무과금 되는 건데.
이게 되냐고. 씨발 안 되지. 삼 퍼센트야. 아, 못 보겠다 이거는. 아, 너무 못 보겠다 씨발. 아, 이거라도 나와주면 변경해갖고 존나 멋있던데 그거. 앞에다가 여자 둘게요. 앞에 여자 한 명, 가운데다가 남자 쑤셔놓고 쌍으로 여자. 눌렀다. 아, 못 보겠다 씨. 우여곡절 끝에 전설 도전까지 왔는데 제발. 아니, 아구 악력 힘이 이렇게 없으면 어떡해. 병신 같은 거. 자, 화면 띄워야겠습니다. 삼, 이, 일.
오십일만 육천사백육십오 님 열 개 별풍선 캅고.
촤! 어, 뭐야! 어, 씨발, 나 손 떨려 지금. 이거 된, 된 거 아니야? 금색빛인데? 드래곤 슬레이어. 어머, 와, 내가 이걸 뽑아. 아, 손 떨려. 어, 말도 안 돼. 돌려야지. 이거 뭐 드래곤 슬레이어를 뭘 왜 써 내가. 아, 드슬은 있어. 와, 이게 나와야 되는데. 전투군주 아테발트. 아, 저 그거 저 이거 나와야 되는데. 아, 형들 눌러볼게요. 아, 제발. 어, 씨발, 또, 또 궁수 나오는 거 아니야? 눌렀어. 형들 눌렀어. 오해 나다. 좆됐다 씨.
물약을 보충해야겠어.
으아, 이만 다이아 씨발. 다음은 야, 이만 다이아면 다음은 사만 다이아 아니야? 아, 아, 그래도 나온 거 일단 감사하긴 한데, 아, 여기 잘 나와줘야 되는데. 제발. 아, 제발 드슬 나오고 그러면 안 되는데. 제발. 촤! 그렇지, 아테발트! 그렇지, 여기서라도 나와주게 어딥니까? 대진이 형 고마워. 샹다메카. 그렇지. 야, 나 오늘 알지 형들? 나 오늘 방송 원래 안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누가 얘기하더라. 형, 형 변신이 세 마리고 인형도 세 마리인데 지금 패키지가 나왔어. 형 지금 쉴 때 아니잖아. 그래서 내가 어 그런가? 또 패키지 냄새 맡고 왔거든요. 야, 카톡 보내 새끼. 너 기다려. 너는 피자 줄게. 이걸 가져갑니다. 아! <laughs> 어, 물방 뭐야? 물방도 있는데? 근거리 병주 삼도 올랐어. 촤! 우와! 우와!